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50평형의 방 5개가 가능한 퇴촌 관음리에 위치한 복층 테라스 빌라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2021년식의 신축급이고 별도로 꽤 넓은 텃밭하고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현관 전실로 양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방 2개하고 메인 욕실이 복도 쪽으로 있고요. 주방하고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중간에 분리가 되는 어떤 포인트를 둔 파티션이 되어 있었고요. 거실은 양쪽으로 창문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메인 창문으로는 숲세권 전망까지 보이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프라이빗한 곳입니다. 주방 간단히 보실 텐데요. 식탁자리 별도로 있고 좌측에 냉장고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 창문까지 있습니다. 안방 먼저 들어가 보실 텐데요. 이곳은 붙박이장 설치해 두셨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도 되어 있고 부부욕실에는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도 충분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21평이고 대지 지분이 38평이라서 넓기 때문에 주차도 200% 이상 가능한 단지입니다. 안방에서 나오시면 메인 욕실 소개해 드릴 텐데요. 환기 창문이 있고요. 욕조까지 있는데 길이가 길고 넓습니다. 꽤 큰 욕실이었고요. 욕실 앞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 보일러실, 건조실로 사용하시면 될 다용도실 보셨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전실 쪽에 있어서 아이들 방하기 굉장히 좋고요. 네모 반듯합니다. 현관 전실 지나서 또 그 앞에 방이 있는데요. 이곳은 아파트처럼 메인 창문이 커서 햇볕도 잘 들어오고요. 채광도 잘 되는 곳이라서 아이들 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 보고 계시는데요. 기본 아래층에 방 3개, 욕실 2개 다 살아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는 계단실 별도로 있고요. 높이, 넓이, 안정감 있어서 왔다 갔다 작은 짐도 옮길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올라오시면 복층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탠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데 키가 큰 성인 남성분도 왔다 갔다 생활하시기에 괜찮은 복층 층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계단실 좌측으로 해서 네 번째 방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군데군데마다 높이도 좋고 침실, 헬스장식으로 꾸미셔도 좋겠습니다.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은 방으로 사용하시고요. 재택 업무 할 수 있는 사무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계단실 앞에도 공간 있고 창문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이 부분을 다섯 번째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복층 위에 거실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테라스로 나오셨고요. 천정 보시면 태양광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 눈도 가려주고요. 에너지 효율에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테라스에서 볼 수 있는 숲세권의 액자부가 참 예뻐서 인상 깊은 곳이었습니다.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방문 예약은 꼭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 문의 주세요.